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전화드렸어요.
예, 뭐가 문제이신데요?
네.
이쪽으로 좀 올려주세요.
네.
노트북이에요?
네, 지금 계속 이래서.
뭐 갑자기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한 달 전부터 이랬는데, 엘지 서비스 센터 갔을 때는 이게 껐다 키면 또 멀쩡해져서 아무것도 못 해줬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는 너무 자주 그래가지고 이게 그래서 왔어요. 그 스타트업 NH, NSH 뭐 그런 거 계속 뜨거든요.
예.
갑자기 렉 먹어서 아무것도 안 되다가 그게 계속 그렇게 돼요.
음. 뭐 아무것도 안 되네요?
네. 그거 껐다 키면 또 괜찮아지긴 하는데
껐다 켜면 된다고요?
강제로 그냥 꺼버리면 되거든요, 사실.
어쩔 때는 되고 어쩔 때는 안 먹고 그러네.
네.
한번 시도는 해볼 건데
네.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되면은 하드 SSD가 교체하셔야지.
네.
SSD가 날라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교체하시고 더 깔아야죠.
얼마 정도 나오죠?
보면은 원래 표시가 돼야 되잖아요.
네. 네.
00으로 그냥 표시가 됐어요. SSD가 날라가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이거 20년도쯤에 샀는데 오래돼서 이렇게 된 건가요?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이게 뭐 자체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면은 한 번도 교체를 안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은 그게 고장나서 그럴 수가 있어요.
일단은 어떤 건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지금 제 걸로 바꿔서 꼈더니 예, 들어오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네. 아, 다행이다.
장치 찾고 있고 그러는 거기 때문에 자료는 그래도 백업을 잘 해놓으셨네.
네. 네. 혹시 여기 그것도 파시나요? 한글 그것도 파시나요?
한글 어떤 거?
한글, 네.
정품? 정품은 그냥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는 게 나아요.
아, 그냥, 그냥.
예. 한글 정품이면은 꽤 가격이 나가실 텐데, 한 30 얼마 나가실 텐데.
제가 대학생이라 학생복지스토어, 네, 좀 저렴한 것 같아서.
아, 학생용 버전. 예. 학생용 버전 10 얼마, 10만 원인가?
네, 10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잘 들어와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교체해가지고 작업할게요.
네. 저 몇 기가예요? SSD 저거는.
512.
네?
512.
510이요? 아, 더 작은 거 쓰면 안 되겠죠?
더 작은 게 없어요.
더 작은 거 없어요.
예. 그 기존에 꼽혀있던 것도 512예요.
음,
뭐 지금 상태에서는 SSD만 갈면은 정상 부팅이 되니까 딴 거는 뭐 없다고 봐야죠.
네, 네,
근데 이제 딴 것들도 문제가 생길 수는 있죠.
네. 오래돼가지고요.
그쵸.
음, 사장님, 저 몇 시까지 다시 오면 될까요?
아, 이거요?
네.
아, 2시 40분이니까 한 3시 반쯤이면 끝날 것 같은데요, 작업?
네. 그때 다시 와도 될까요?
예.
네.
아침에 오전에 전화드렸었는데 이게 계속 재부팅이 걸리길래
예. 그냥 재부팅 되는 거예요?
예, 그 화면이 안 나오면서 재부팅이 윙 했다가 꺼졌다가 윙.
네, 컴퓨터입니다. 지금이요? 예, 오셔도 되세요. 예.
그래서 따서 봤더니 여기 팬이 안 돌더라고요. 메인보드에 붙어 있는 거.
메인보드 중앙에 붙어 있는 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네. 그 팬이 딴 거는 모르겠고 그게 안 돌길래 뭔가가 지금 일이 났나 보다.
이게 중앙에 있는 게 안 돌면은 안 들어올 만도 해요.
네. 네.
왜냐면은 열을 식혀주는 건데 이게 열을 못 식혀주니까 그냥 꺼지는 방법밖에 없죠?
네네. 아, 네.
그러네요. 쿨러가 아예 안 도네. 이거는 쿨러부터 갈고 나서 봐야 되고요.
네네.
CPU가 모델명 아세요?
CPU.
예.
네.
옛날에 사셔가지고 모르죠.
네. 어, 어머, 떨어졌.
그러면은 일단 뜯어가지고 봐야 돼.
카드 떨어졌구나.
일단 뜯어가지고 보고 어떤 걸로 바꿀 수 있는지를 봐드릴게요.
네네. 옛날에 그 모델.
급에 따라서 열 발생이 나는 게 심해가지고
네네.
일단 쿨러만 말씀드릴게요.
네.
요걸로 교체를 했을 때는 교체비까지 5만원이 나와요.
네.
그리고 이걸로 교체를 했을 때는 7만원에서 8만원 정도 나와요.
네.
두 개 중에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좋은 거는 이게 더 좋은 거예요.
뭐가 좋을까? 얘가 51, 78.
음.
예, 그게 더 좋은 거예요.
어떻게 더 좋은 거예요?
저거는 이제 one tower고요. 이건 two tower고요.
아, 네. 아, 이게 더 그럼 성능이 좋은.
성능이 더 훨씬 좋아요.
그럼 이걸로.
그걸로 해드려요?
네. 이건 별론 거죠?
그거는 기본 쿨러예요.
어, 그쵸.
예, 기본 쿨러인데 그거에서 좀 좋은 편이긴 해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알듯이 이게 원래는 이렇게 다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네.
이쪽 방향처럼.
아,
여기는 접촉이 아예 안 됐다는 거예요.
아하. 얘가 주로 게임할 때 쓰는 거라서.
예, 그러니까는
<laughs> 지금 마음이 급해요. <laughs> 주말이라.
여기를 저기가 저렇게 떠 있으니까 그러니까는 아무래도 문제가 더 낫겠죠.
예. 음. 예, 주말에 게임해야 되는데 지금 게임 못해서 아침, 어제 밤부터 마음이 애가 타가지고.
일단은 한번 켜봅시다.
오케이, 알았어.
큰일이네.
안 돼요? 이게 어제 낮에까진 됐는데 얹어줄까? 응. 사실 그냥 AS 딱 바로 해줘야 되는데. 아, 살아나라.
살아나요.
나왔어요? 오!
메모리 문제.
아,
메모리요.
예. 메모리가 두 개 다 문제가 있나 보네요.
아하.
8기가니까
초진 거예요.
아니, 이거 갈면 되지 그럼.
아, 여기에 데이터가 저장된 게 아니야.
아니,
아니지. 아유, 컴퓨터를 몰라가지고요. 할 줄만 알아요, 게임. <laughs> 그리고 너 이차다. 너 말투를 좀 바꿔야겠다.
네. 네네.
이것만 갈면 되겠다.
일단은 쿨러는 안 도니까는 바꿔야 될 수밖에 없고요.
네. 네.
메모리는 나갔으니까 바꿔야 되고요.
네. 여기에서 이것만 죽은 게 다행일 수도 있어. 딴 애들이 더.
어제 게임 별로 안 했는데.
어제 게임 별로 안 했어, 너?
어.
너 어제 학교 안 가고 계속 하지 않았어?
파워, 저게 쿨러가 안 돌았으면은
네.
네.
중간에 계속 하다가 꺼졌을 텐데.
괜찮은데.
괜찮았다고요?
네.
괜찮았어? 사실 엄마는 문서 작업할 때 한 번 저장이 안 돼서 꺼지진 않았는데 저장이 안 돼서 한 번 서류를 다 말려가지고 엄마가 화가 난 적이 있어.
그래?
저장이 안 되는데 응답이 없음이 뜨는 거야. 엄마 얼마나 당황했겠어. 살았어.
쿨러 교체하는 거는 조금 걸리기 때문에요.
네.
이거 하나가 얼마나 저장할 수 있는 거야?
저장이 아니라 이게 속도 처리해주는 그걸 거야.
어.
이게 지금 아우, 엄마 눈이 침침해서 8기가요.
8기가.
요즘은 몇, 어, 그럴걸?
그럼 두 개 합치면 16기가인가?
요즘은 얼마 나와요?
16기가짜리 제가 교체해주고 받는 거는 6만원이에요.
그럼 16으로 두 개 껴도 되죠?
16으로 두 개 꼽으셔도 되죠. 근데 게임 한다며.
근데 여기 사양에서
예. 게임 하신다면서.
네, 그럼 더 좋아야 돼요?
더 안 꼽아도 돼요.
더 안 꼽아도 돼요?
예.
한 개 꼽는 거보다 두 개 꼽는 게 좋다라는 걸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좋기는 한데 돈이 더 들어가니까 그만큼의 투자할 그거는 아닐 것 같아요.
네. 아, 아, 그런가요?
예. 제가 볼 땐 그래요. 게임이 안 된다고요?
어, 네. 우리 아들이 발로란트인가?
예.
그, 어, 어, 그게 안 된다고 난리 버거지예요.
아, 발로란트 후배네. 발로란트 후배구나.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몇 학년이에요?
중학생이에요. 2학년.
어, 저희 아들도 중학교 2학년인데 얘가 어떻게 하겠어요?
아, 이 애기가 하는 게 아니고? 전 그래서, 발로란트 꿈나무인가 했어요.
<laughs>
<laughs> 어제 학교 안 가서 놀아야 되는데 컴퓨터 안 돼가지고 지금.
발로란트 말고는 딴 거는 없어요?
아, 컴퓨터 인터넷도 좀 안 되더라고요. 접속이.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너네가 속도를 쳤는지.
그래서 제가 어, 잘 되네?
얘네들은 그런 속도를 처리해줘요.
잘 되시는데? 인터넷 문제 아니면은
저장은 여기에 보면 여기 CPU가 있어.
저희의 그 와이파이 때문에 그 문제라서 그
열중 난다고 망가지답니다. 약간.
야, 원래 전기 기계는 그런 거야.
USB 꽂는 걸 위에다가
와이파이로 잡으면은 안 돼요.
그럼 뭘로 잡아야 돼?
게임하려면 유선으로 연결해야 돼요.
유선?
예.
뭐 연결하는 거 좀 연결해 주세요. 환장하겠어요, 아주.
그건 유선으로 연결해야 되는 거라 유선, 유선.
유선이요? 아,
유선 이런 걸로 랜선.
그건 어디다 꽂아요?
그 뭐냐 통신사 있잖아요.
네.
KT나 SK나 그 통신사에 연락해서 방마다 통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하셔야 돼요.
네네네. SK. 네. 네. 아, 아하.
그래야지.
그래서 안 되나?
그거는 무조건 유선으로 연결해야 되고.
네. 어디 중학교 다녀요?
강변중학교.
아, 미강중.
예. 애기는
저희 아이는 미사중이야.
미사중, 아, 옆쪽에.
미강중에 손지민 알겠네, 손지민.
어, 들어본 것 같은데.
아,
저도 들어본 것 같은데 남학생이죠.
응.
응.
규민이는? 박규민?
아, 알아요.
아,
아, 규민이 알아요. 축구, 음, 축구 예전에 같이 맞아?
아, 같이 하는구나. 아,
축구했던? 응.
네, 규민이는 좀 심한 바가지. 지민이는 좀 약간 꼴통이고. 그지?
아, 그래요?
한번 한 거예요.
어디서요?
제가 셀프로.
음, 업데이트 하셨어요? 업데이트 안 해놨어요?
아, 업데이트도 한 것 같은데 좀 얘가 좀 이상한 이 사양이 이것도 저희 아, 그래요?
좋은 거예요. 예.
아, 그러면 돼야 말이지. 그래, 시험도 끝났겠다. 열심히 발로란트 해야 되는데 안 돼가지고 화났겠다. 나가 놀진 않나 봐요, 그래도.
나가서 아, 게임해요. 응, 게임해요.
아, 그래. 그래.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laughs> 컴퓨터가 필요해요.
맞아요. 아, 유선으로 연결해야 돼.
잘, 잘 봐줘.
네.
응? 그렇다고 해서 네가 뭐 할 수 있을지 모르. 이게 간단한 게 아니네. 뭔가 이렇게 그걸 해야 돼.
이게 안 될 때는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하더라고요.
아, 그쵸.
집에서 내가 업데이트하는 거랑 또 다르더라고요.
어제 어젯밤에 유튜브 보면서 이걸 뺐다 끼라고 하고 뺐다 꼈다 뺐다 꼈다 했는데 네가 알아내면 돼.
아, 그래도 토요일에 여셔서 정말 다행이다.
토요일까지는 해요. 일요일은 안 하지. 빨간 날은 다 일해요.
어제, 아, 그러시구나.
예, 평일은.
어제 밤에 고장난 게 다행이야. <laughs> 오늘 밤에 고장났어 봐. 너는 일요일을 아주 암울하게 보냈어야 됐어.
예.
가져가도 되나요?
잠시만요.
요건 혹시
아, 그거는 예, 쿨러 다느라고 뺀 거라서 필요도 없어요.
이거 친구인가요? 아, 네. 이거 안 가져가도 되죠?
버리셔도 돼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다 버려도 되죠?
네.
<laughs> 네. 저희 혹시 주차 네.
아, 찍어드릴게요. 노트북은 업데이트가 조금 남았어요. 조금 기다리시면 돼요.
그러면 그 통신사에 전화해서 뭘 달아달라 그래야 돼요?
예. 그러니까 지금 방에 연결을 방에서 하는 거잖아요, 컴퓨터를.
네, 맞아요.
그러니까 방으로 통하게끔.
아, 와이파이가 유선으로.
와이파이 말고 유선. 예.
그럼 뭘 설치해달라 그래야 되죠?
선, 그 방을 통하게끔 방에서 컴퓨터 할 수 있게끔 유선으로 연결을 해달라.
네, 네.
그렇게 얘기하면 돼요.
아,
그러면 걔네들이 알아들어요.
아, 네네.
그래가지고 유선으로 연결하셔야지 게임을 하고 그러는 거는
네네.
예, 와이파이로 쓰는 건 아니에요.
와이파이로는 선이 있어.
끊어지고 느리고 그래요.
네.
예, 느린 건 아마 그것 때문이었을 것 같고, 어.
음,
그리고 이제 발로란트 안 되는 거는 그거 뱅가드. 이건 게임 내에서 걔네 그거이기 때문에 그 발로란트 고객센터 있을 거예요.
음, 네.
거기 전화해가지고 어떻게 해볼 수 있냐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아, 또 발로란트랑 애들이 하는 게임이 또 있던데. 컴퓨터로.
뭐 오버워치, 발로란트, 배그 그 정도 하죠.
아, 배그. 이것도 배그할 수 있는 사양인가요?
충분히 돼요.
아, 충분히 돼요.
<laughs> 네.
아, 충분히. 언제 오픈하셨어요, 여기?
저요?
네.
지금 6년 차, 7년 차인데?
아, 한참 되셨구나.
예. 코로나 터지기 전에 했으니까.
아, 엄청 오래되셨구나.
저희 센터가 생긴 게 지금 1년 조금 넘었거든요.
뭐 무슨 센터요?
장애인 가족지원센터.
아,
네.
집을 봐가지고 이렇게 다시 펴고.
엄청 오래 버티고 때 만들어졌어. 안 된다고.
어, 꺼졌다. 다시 할 수
노트북도 하시나요?
있지?
노트북도
다시
사는 거.
하죠?
할 수 있어?
사는 거.
예, 노트북은 거의 추천만 해드려요.
아, 추천만.
예, 추천만 해드리면은 이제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그 프로그램 깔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아,
왜냐면은 노트북을 제가 판매를 하게 되면은 제 마진에다가 부가세까지 붙여야 되잖아요.
네네. 아, 그게 그거구나.
예, 그게 있어가지고
아,
그냥 추천만 해드리고 사가지고 오시라고 그래요.
음,
그게 더 싸니까.
70.
떨어뜨렸어.
떨리고. 왜 떨리는 줄 알아? 밖에 나갈까? 응. 자리가 없어.
오! 방심하다가 접는 거야.
한번 해볼래?
아니? 이런 키보드도 여기서 팔아요?
네,
얼마예요?
보통 4만 원 정도 해요. 여기.
아, 무선인가요?
아니요, 유선이요. 예.
무선이에요.
게임용은 다 유선으로 해야 돼요.
아, 와이파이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이 자체가 안 됐어요. 로딩 자체.
아예 느렸고.
네. 네.
그래서 이걸 포맷도 했다가 사람도 불렀다가
예. 그랬는데도 뭐 해결이 안 된 거예요?
네, 똑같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들고 가야 되겠다. 또 마침 언니를 만나가지고 그때
아, 이게 뭐냐면은 그 출장으로 다니는 애들은 저거를 갖고 다녀요.
네, 네,
그러니까는 이거를 포맷이라고 해서 싹 밀고 가는 게 아니라 자기들 그 가지고 다니는 이미지 가지고 덮어 씌워버리는 거예요.
네. 아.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출장비도 내고 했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직장 다니니까 또 시간이 또 여유롭지 않으니까 어떻게 출장이라도 불렀죠.
그치. 예,
근데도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잘 된대.
음,
저는 위에 이거 그 USB 꼽는 멀티탭도 샀어요. 그걸 사야지 좀 빠르대요. 아유, 그랬는데 또 안 되는 거야.
음. 설치조차도 안 되나요?
네, 설치, 로딩조차도 안 돼. 이렇게 그 SK텔레콤에 전화해서 그거 컴퓨터 연결선 해달라고 그 말만 했어도
예, 예.
좋았을 텐데 전혀 그 생각은 하지도 못했어.
이게 아닌가 아이디가?
저기
거기 방으로 연결해달라고 하면은 아마 한 2, 3만 원 청구를 할 거예요.
네네. 아, 네네네네.
예.
엄마 몇 시간?
어?
몇 시간?
이제 금방 돼. 요런 모니터도 샀다 그래야지.
예?
요런 아들들도 게임 좋아해요?
예, 많이 하죠.
아,
엄마 그래.
근데 이제 게임 보다가는
음,
뭐 게임도 하는데 자기 이제 그 유튜브 하는 거 있어가지고 편집하고 그러는 거 지가 다 하니까 이제
아, 멋지네.
저희는 그거부터 가르쳤어요. 편집하고 그리고 그 프로그램 짜고 하는 거 자바 그런 쪽으로 프로그래밍 쪽으로 다 가르쳐가지고.
아, 영상 편집하고, 아, 음, 하고 있어.